전상현 투수 세 경기 이와 삼분의 일 이닝 힘껏 때렸습니다. 뻗어가는 타구 오른쪽 오른쪽 담장 담장 바깥에 떨어집니다.
넘어갔습니다.
떨어집니다. 김인환이 한화 이글스의 리드를 선물합니다.
정말 벼락같이 넘어갔습니다.
이야, 인생을 담아 누구보다 멀리 보.
오투에서 높은 공 걷어냈습니다. 김인환 타구는 오른쪽 우익수 뒤로 담장 쪽 넘어갔어요. 김인환의 투런포 올 시즌 두 번째 아치.
잡기가 조금 쉽진 않아요.
높은 공을 잡아당겼습니다. 오른쪽으로 뻗어가는 타구 담장 넘어갑니다. 사 번 타자 김인환의 스리런 홈런. 자, 주자 스타트. 타구는 왼쪽으로 떠갑니다. 좌익수 뒤로 이동. 담장 너머로 사라집니다. 김인환의 투런 홈런. 바뀐 투수 송영길을 상대로 김인환의 한 방이 터집니다. 시즌 사 호포.
선수가 들어와 있습니다.
준비를 더 해야 된다는 생각이 들어요.
큰 타구를 띄웠습니다.
어.
오른쪽이고요. 높게 멀리 깊게 김인환 대타 홈런. 대전 한화생명 이글스파크가 열고
아, 그래도 다행이었던 건 이 타격 장면 자체를 저희가 하나 살려냈습니다. <laughs>
뭐 어떻게 살렸죠? 저때 전기가 다 나가 있었는데.
네, 어, 김인환 선수의 홈런 장면이었고 뒤늦게라도 이렇게 보내드리.
원앤투 걷어냈어요. 김인환 타구입니다. 오른쪽으로 담장을 넘습니다. 모처럼 포효하는 김인환 시즌 칠 호포 석점짜리 홈런. 경기 막판 분위기를 살려보고 있는 한화 이글스입니다.